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스웨덴은 왜 중립국이 되었나입니다. 스웨덴은 팔백 년과 천오십 년 사이 바이킹 시대를 거칩니다. 구 세기에 스웨덴의 기독교화가 이루어집니다. 팔백이십구 년 브레멘의 대주교 안스가르는 그 당시 스웨덴의 상업 중심지인 비르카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기독교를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승리왕으로 알려진 에이리크인 시그르센이는 스웨덴 최초의 기독교 왕입니다. 십 세기 스웨덴은 왕국으로 통합되어 강해집니다. 그리고 스웨덴은 십이 세기, 십삼 세기에 걸쳐 삼 차에 이르는 십자군 출정으로 핀란드를 병합하고 기독교화시킵니다. 천삼백구십칠 년 스웨덴은 칼마르 동맹의 국가가 됩니다. 백이십육 년간 지속된 이 동맹으로 덴마크 여왕 마그레트 일 세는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으로 이루어진 스칸디나비아의 건설자가 됩니다. 마르그레테 일 세는 조카의 아들인 포메라니아의 에릭을 스칸디나비아 삼 국 공동의 왕으로 즉위시킵니다. 그리고 그녀는 섭정을 합니다. 스칸디나비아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마르그레테 일 세는 천사백칠십오 년 부왕인 덴마크의 국왕 발데마르 사 세가 죽자 아버지를 이어 이십이 세에 덴마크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천삼백팔십 년 남편인 노르웨이 국왕 호콘 육 세가 죽자 노르웨이 지배자가 됩니다. 칼마르 동맹으로 마르그레테 일 세는 독일 북부 홀슈타인에서부터 핀란드를 포함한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리고 그린란드에 이르기까지 북유럽의 지배자가 됩니다. 그 당시 스웨덴은 핀란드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천사백팔십팔 년 마르그레테 일 세는 스웨덴을 정벌하면서 스웨덴의 지배자가 됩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스웨덴 의회는 마르그레테 일 세에 대항하면서 알브레히트 삼 세를 자신들의 왕으로 내세웁니다. 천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사일 스웨덴 군대는 스웨덴 남부 팔셰핑에서 마르그레트 군대와 대적했지만은 패배합니다. 이 패배로 알브레히트 삼 세는 투옥되고 마르그레테 일 세의 통치는 더 강화됩니다. 하지만 스웨덴에서 시민폭동과 농민 폭동이 이어지면서 천오백이십 년 십일월 팔일과 구일 이틀간 이른바 스톡홀름 피바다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은 덴마크 국왕 크리스티안 이 세가 스페인 왕위 즉위식에서 스웨덴 귀족과 주교를 숙청한 사건입니다. 스톡홀름 피바다 사건으로 반란이 일어나면서 다음에 천오백이십일 년 칼마르 동맹은 해체됩니다. 천오백이십삼 년 스웨덴 바사 왕조의 시조인 구스타프 일 세 바사는 덴마크 크리스티안 이 세의 통치에서 스웨덴을 독립시킵니다. 스톡홀름 피바다 사건 때 반란군을 지휘하면서 스웨덴 중부 달라르나로 도망갔던 제국 섭정자 구스타프 일 세 바사는 천오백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 해방전쟁을 통해 칼마르 동맹에 속해 있던 스웨덴을 덴마크에서 독립시킵니다. 그는 천오백이십칠 년 개신교파 루터교를 스웨덴의 국교로 삼습니다. 천오백육십삼 년에서 천육백칠십 년 스웨덴은 덴마크와 칠 년 전쟁을 합니다. 이 전쟁은 북방 칠 년 전쟁 또는 스칸디나비아 칠 년 전쟁으로도 불립니다. 전쟁의 발단은 스웨덴과 덴마크가 각각 국가 문양에 들어있는 세 개의 왕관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천삼백육십사 년 스웨덴 알브레히트 삼 세가 세 개의 왕관이 있는 문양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천삼백구십칠 년 덴마크 여왕 마르그레트 일 세가 칼마르 동맹을 결성할 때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왕국을 상징하는 의미로 세 개의 왕관 문양을 사용합니다. 천오백이십사 년 구스타브 일 세 바사가 스웨덴을 칼마르 동맹에서 독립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덴마크는 계속해서 세 개의 왕관을 왕국의 문양으로 사용했는데, 이는 덴마크와 스웨덴을 여전히 자신의 영토로 여기고 있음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북방 칠 년 전쟁은 세 개의 왕관 전쟁으로도 불립니다. 이 전쟁은 천오백칠십 년 슈테틴 조약으로 끝납니다. 천육백십칠 년에서 천칠백이십일 년 스웨덴은 발트해에서 강력한 세력을 펼칩니다. 스웨덴 제국은 구스타브 일 세 아돌프에서 시작하여 천칠백이십일 년 대북방 전쟁에서 패할 때까지 지속됩니다. 천육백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구스타브 일 세 아돌프는 러시아 차르국과의 치른 잉그리아 전쟁에 승리하면서 러시아를 발트해로부터 밀어내고 라도가 호수의 남쪽 스톨보브에서 스톨보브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 전쟁으로 스웨덴은 잉그리아 지역을 차지합니다. 이 지역은 에스토니아 동쪽으로 지금 러시아에 속한 땅입니다. 루터의 개신교를 신봉한 구스타브 이 세 아돌프는 천육백십팔 년부터 시작된 삼십 년 전쟁에서 카톨릭 국가인 폴란드와 전쟁을 하기 위해 천육백이십팔 년 거대한 전함 바사를 건조하면서 발트해를 주도하려 합니다. 하지만 천육백이십팔 년 팔월 십일 이 전함은 폴란드 단치히로 향하던 처녀 출항을 시작하자마자 이십 분도 안 되어 스톡홀름 앞바다에서 침몰합니다. 가다에게 탑재된 대포로 인해 무게중심이 아래로 쏠렸기 때문에 대포를 설치한 포신 입구로 물이 들어와 이 배는 가라앉습니다. 이 배는 삼백삼십삼 년이 지난 후 천구백육십일 년에 인양되어 지금 스톡홀름 바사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구스타브 이 세 아돌프는 스웨덴을 유럽의 강대국으로 이끈 왕입니다. 그는 천육백삼십 년 로마 카톨릭 구교 세력인 신성 로마제국의 황제군의 발트 진출을 저지하고 개신교를 옹호하기 위해 삼십 년 전쟁에 참가합니다. 스웨덴은 삼십 년 전쟁에서 개신교 진영의 주도적 역할을 합니다. 구스타브 이 세 아돌프는 독일에서 황제군이 더 이상 확장되지 못하도록 하면서 결과적으로 독일의 개신교가 유지되도록 기여합니다. 하지만 그는 천육백삼십이 년 독일 중동부 뤼첸 전투에서 전사합니다. 천칠백 년에 시작하여 천칠백이십일 년까지 이십일 년간 지속된 대북방 전쟁은 스웨덴이 발트해에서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 덴마크, 폴란드, 러시아와 싸운 전쟁입니다. 이 세 나라가 스웨덴을 침략했을 때 스웨덴 국왕 칼 십이 세는 총사령관이 되어 자신의 재임기간 대부분을 전쟁에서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천칠백십팔 년 스웨덴의 남부 국경 부근인 노르웨이 프레드할트 전투에서 전사합니다. 대북방 전쟁에서 패함으로써 스웨덴 제국은 쇠퇴의 길로 접어듭니다. 대북방 전쟁은 천칠백이십일 년 뉴스타트 조약으로 끝납니다. 이 조약에서 스웨덴 제국은 핀란드뿐만 아니라 에스토니아, 리보니아, 잉그리아, 서카렐리아를 러시아 제국에 넘겨줍니다. 십구 세기 나폴레옹 전쟁이 유럽을 휩쓸고 있을 때 스웨덴의 구스타프 사 세 아돌프는 천팔백육 년 프로이센, 영국, 러시아와 함께 제사 차 대프랑스 동맹을 결성하면서 프랑스에 대항합니다. 이 기회를 노려 러시아는 스웨덴이 지배한 핀란드로 진군합니다. 천팔백팔 년에서 천팔백구 년 스웨덴 제국과 러시아 제국 사이의 전쟁인 핀란드 전쟁에서 구스타브 사 세 아돌프는 삼십 년 전쟁에서 주도적 역할을 했던 스웨덴의 위상을 되찾으려고 시도했지만은 러시아 제국에 패배하면서 핀란드를 러시아 제국에 할양합니다. 천팔백구 년 구월 십칠일 프레드릭스함에서 개최된 프레드릭스함 조약에 따라 스웨덴은 제국의 삼분의 일이 되는 동쪽 영토를 러시아에게 할양합니다. 이 영토는 핀란드 대공국으로 되면서 러시아 제국의 자치령으로 편입됩니다. 핀란드 전쟁에서 패배하자 천팔백구 년 삼월 스웨덴 귀족들이 전쟁 패배와 핀란드 할양에 대한 분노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이로 인해 절대적 권력자였던 구스타프 사 세 아돌프는 폐위됩니다. 그를 대신하여 칼 십삼 세 요한이 스웨덴의 왕이 됩니다. 그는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천팔백십 년 나폴레옹 휘하의 프랑스군 원수였던 장 바프티스트 베르나도트를 양자로 받아들입니다. 베르나도트의 휘하의 스웨덴군은 천팔백십삼 년에서 천팔백십사 년 나폴레옹 전쟁에 참가하면서 프랑스와 덴마크에 대항하여 싸웁니다. 천팔백십삼 년 시월 십육일에서 십구일 사이 스웨덴은 라이프치히 전투에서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러시아와 함께 나폴레옹의 황제군을 물리칩니다. 이 라이프치히 전투는 제일 차 세계대전 이전 가장 규모가 큰 유럽의 최대의 전투였습니다. 이 전투의 패배로 나폴레옹이 천팔백육 년에 결성한 라인 동맹이 와해됩니다. 천팔백십사 년 초 나폴레옹은 황제에서 퇴위하고 그해 오월 이탈리아의 토스카나 주의 엘바 섬으로 유배됩니다. 천팔백십사 년 스웨덴은 노르웨이와 동군연합을 합니다. 나폴레옹의 동맹국이었던 덴마크는 나폴레옹 전쟁에서 패배로 독일 킬에서 스웨덴과 영국과 천팔백십사 년 일월 십사일 킬 조약을 맺습니다. 이 조약에서 덴마크는 노르웨이와의 동군연합을 파기하고 노르웨이를 스웨덴에 할양합니다. 하지만 노르웨이에 속했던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페로 제도는 덴마크령으로 남습니다. 천팔백십사 년 칼 십삼 세가 죽자 그 양자 장 바프티스트 베르나도트는 칼 십사 세 요한으로 왕위에 오릅니다. 그는 스웨덴 왕이 되면서 베르나도트 왕가의 시조가 됩니다. 천팔백십팔 년 스웨덴 왕 칼 십사 세 요한은 동시에 노르웨이 왕 칼 삼 세 요한으로 동군연합의 군주가 됩니다. 노르웨이와 군사적 충돌이 있었지만은 천팔백십사 년 동군연합 이후 스웨덴은 어떠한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중립국 하의 길을 걷게 됩니다. 스웨덴과 노르웨이 동군연합은 천구백오 년까지 지속됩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서 천팔백오십일 년 덴마크와 프로이센이 슐레스비히 홀슈타인 지역을 놓고 싸운 제일 차 슐레스비히 전투에서 스웨덴은 의용군을 제외하고는 덴마크를 지원하거나 참전하지 않습니다. 천팔백오십삼 년에서 천팔백오십육 년 크림 전쟁에서 스웨덴은 천팔백팔 년과 천팔백구 년 이 핀란드 전쟁의 결과로 러시아에게 핀란드를 할양했던 굴욕적이고 혹독한 프레드릭스함 조약을 다시 개정할 수 있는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참전하지 않습니다. 천팔백육십사 년 이월과 천팔백육십사 년 시월 사이 제이 차 슐레스비히 전쟁에서 스웨덴 왕 칼 십오 세는 덴마크를 도우려고 하였으나 프로이센의 승리로 끝납니다. 이 전쟁에서 슐레스비히 홀슈타인이 프로이센에게 귀속되면서 덴마크는 약소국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 프로이센은 유럽에서 강대국으로 부상합니다. 천구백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스웨덴의 중남부 도시 칼슈타트에서 개최된 칼슈타트 조약으로 노르웨이는 스웨덴으로부터 독립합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의회 스토팅은 덴마크 칼 왕자를 국왕으로 추대합니다. 그는 노르웨이 국왕 호콘 칠 세가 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스웨덴은 중립성을 지킵니다. 하지만 독일 제국과의 무역은 계속됩니다. 이 때문에 영국, 러시아, 프랑스로 이루어진 삼국 협상국으로부터 부분적인 봉쇄를 당해 정치적 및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스웨덴의 중립성은 어려운 시기에 봉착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소련이 핀란드를 침공한 겨울전쟁 때 스웨덴은 핀란드를 재정적으로 도왔지만 전쟁에 참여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스웨덴은 나치 독일에 동정적이었습니다. 스웨덴은 나치 독일이 시작한 제이 차 대전을 해방전쟁으로 간주하고 반유대주의 난민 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영국의 해항봉쇄에도 불구하고 스웨덴은 나치 독일의 전쟁 산업을 돕기 위해 중립국 노르웨이 나르빅 항구를 통해 철광석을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웨덴의 대외 정책은 나치 독일이 천구백사십삼 년 유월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패배하고 천구백사십삼 년 오월 북아프리카 사막 전투에서 패배한 후 나치 독일의 동정적인 분위기가 변경되기 시작합니다. 스웨덴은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 유엔에 가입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스웨덴은 유럽연합에 가입합니다. 이천구 년 스웨덴은 유럽연합과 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스웨덴에게 천팔백구 년 핀란드 전쟁의 트라우마를 일깨우게 됩니다. 스웨덴도 우크라이나처럼 러시아와 싸웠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 스웨덴은 핀란드와 함께 나토에 가입 신청함으로써 중립성을 포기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